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모가 너무 두껍고 길다? 외부 no no. 뭐 귀요미 푸들 같지 않나요? 몸통 짝, 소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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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렇게 해보려고. 꼬마 선장님 같아요. 꼬마 선생님 같아요. 여기저기서 겨울 필수템은 이것을 사세요! 라는 <laughs> 그런 영상이 참 많이 보이는 시즌이에요. 이때입니다. 우리가 기본템, 있는 기본템만으로도 기깔나게 센스 있게 잘 입는다는 것을 보여줄 타이밍이라는 거죠. 오늘은 쓸데없이 돈 쓰지 말고 있는 기본템 잘 입어보는 그런 영상이고요. 섭하다 섭하다 없으면 섭하다 구독자 EVENT. 아이템 상관없이 룩 속에 있는 그 어떤 거라도 상관없습니다. 적어주십시오. 찾아갑니다. 선물이 찾아갑니다. 집으로 선물이 찾아갈 거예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시작할게요. 겨울 필수템은 폴라티, 폴라티 하면 블랙. 기옥이죠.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기오기, 기본 of 기본템. 요거 어떻게 좀 섞어볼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브라운 퍼 자켓 어때요? seamless 기본템 청바지 위에 블랙 반폴라 입고요. 위에 브라운 퍼 자켓을 입었습니다. 브라운 퍼 자켓 사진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복실한 상의에다가 비니 같은 걸로 힘을 아예 줘버리거든요. 그래서 만만하다 싶은 블랙 앙고라 비니를 고르고요. 장갑이 있어야지 이것도 겨울 스멜이 난다니까는. 착착! 퍼 자켓을 안에 입을 때 안에를 슬림하게 입는다? 80% 이상은 성공. 강약, 중강약 요거가 핵심이기 때문에 안에만 좀 대비되는 슬림 라인으로 입으면 성공한다. 지금 모가 조금 그래도 기장이 있는 편이죠. 너무 짧지는 않습니다. 모가 긴 퍼 OUTER 많이 보여요. 보통 이런 거는 여밈 장치가 없거나 후크로 위에만 딸깍 채운다던가 지퍼거나 하는데 얘도 지퍼기는 합니다. 그런데 얘는 달라. 달라, 달라. 있지에 달라였고요. 짜잔. 보통 장구잖아? 퍼가 껴. 퍼가 껴가지고 요거 빼는 데만 낑낑 반나절 한 세월이라고. leather trimming이 있어서 여닫을 때 낀빵 낀빵에 너무 부드럽게 파바바바바바. 중요한 거는 테디 베어 같아지지가 않는다. 테디 베어처럼 너무 부하지 않게 레더 질감으로 한번 눌러준 거죠. 모피 질감 속에 선을 그어서 좀 슬림해 보이는 역할. 이거 진짜 가볍거든요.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가벼운데 안에가 누빔이더라고요. 가벼운 퍼라도 이게 처져 보이면 또 없어 보이잖아요. 처져 보이지 않게 형태 유지해주면서 보온력도 챙기는 누빔 안감이더라. 도심형 natural chic look 완성을 해봤습니다. 옷에만 기본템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템에도 기본템이 있죠. 바로 요 부츠. 저 20대 때까지만 해도 부츠 신을 때 보통 청바지 안에다가 꽁꽁 우겨서 넣어서 신는다거나 미니 기장, 숏 기장에 하의랑 많이 매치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참 취향이 변하다. 롱 스커트 아니면 미디 스커트 안에다가 부츠 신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오늘도 미디 스커트 롱부츠 위에 얹어봤고요. 또 그 위에다가는 그레이 니트 또 얹어봤습니다. 브라운 부츠와 컬러 결감 좀 맞춰보려고 짙은 브라운 무스탕 점퍼 입어봤어요. 도톰하고 넓은 머플러까지 둘러주면 끝! 이제 곧 연말이 되잖아. 연말만 되잖아. 나의 여성성을 영끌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든다. 그럴 때 좋은 오프숄더 니트. 근데 이게 일석삼조야. 같은 니트인데 안 같은 니트인 척하기. 머플러가 있어요. 세트고 요거 1 머플러 연출할 수 있고요. 2 마지막은 또 기가 막힌다. 흐물쩍 흐물쩍하게 만드는 거야. 어깨 노출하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흐르듯이 냅두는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내 one pick은 사실 잠바야, 잠바. 잠바를. 점퍼 너무 구수해졌죠? 세미 글로시한 그런 텍스처고요. 퍼가 가득 있어, 가득. 빡빡하지 않고 야들야들합니다. 무스탕 빳빳하면 그거 아시죠? 어우, 절대 어우러지지가 않아. 그냥 따로 놀아. My way라고요. 이런 퍼 안감 요즘 참 많이 고르시죠? 얇고 일정하고 빽빽하게. 한마디로 일단 밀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군데군데 내 체온이 빠져나갈 틈을 안 만들어야지 이 퍼가 제대로 그 역할을 할 수가 있고, 모가 너무 두껍고 길다? 왜 보인다. No no. 컬러 플레이 완성도 위해서 이렇게 배색으로 들어간 머플러까지 좀 완성도 있었나요? 두구두구두구두구. 겨울 필수템 후드. 후드 하나만 있어도 겨울에 꽉꽉 채운 룩 느낌 아주 다분하죠. 참 다방면으로 활용하게 되는 게 겨울에 후드티더라. 티셔츠 수트의 후드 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입느냐. 리벳 포인트 숑숑숑숑 들어간 캐주얼한 데님에다가 브라운 무스탕을 입을 거예요. 근데 브라운 무스탕 예쁜 코디들을 참고하다 보니까 모자 쓴 게 또 공통점인 거지. 코디가 조금 더 컬러 측면에서 살아 숨쉬는 두근두근 하는 느낌이 나죠. 일단 후드는 draping감이 중요하더라고. 흐르는 맛, 얼마나 내 입맛대로 되느냐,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빳빳한 네오프렌 소재의 후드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마라. 별로. 레이어드 할 때는 참 별로예요. 입맛대로 안 돼요. 너무 두꺼운 기모다? 그래, 따뜻은 하겠지. 빳빳해. 무스탕도 도톰, 기모 후드도 도톰. 이렇게 부드럽게 모양이 흐르고 또 잡힐 수 있는 후드가 참 좋습니다. 레이어링 할 때. 소재도 차지 않고 따뜻한 약간 퍽딱딱한 기모 느낌 나는 소재여가지고 겨울에 활용하기가 좋아요. 모자까지 완성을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무스탕은 하프 기장 안감에 역시 퍼 한가득. 뭐 귀요미 푸들 같지 않나요? 이맘때 항상 고민이 된단 말이에요. 나 반짝이는 거 고를까, 매트한 거 고를까, 어떤 거 고를까 맨날 맨날 고민을 하게 된다. 이런 시즌에 세미 코팅이나 매트한 소재로 추천. 니트 우리가 겨울에 참 많이 입잖아요. 니트랑 데님이랑 더 조화가 잘 되는 게 세미 글로시라든지 매트한 질감이다. 블루 많이 들어가면은 겨울에 추워 보일까 봐 좀 걱정을 했는데 무스탕이 그런 점도 잘 커버해주고 있고, 블루 겨울에 코디하는 거 생각보다 괜찮은 듯? 기본템 후드도 잘 활용할 수 있고.
우리가 많이 갖고 있는 겨울 필수템, 겨울 기본템은 기모 조거 팬츠예요. 우리 기모 조거 팬츠 정말 많이 입죠. 코트에, 무스탕에, 패딩에, 패딩 조끼에, 기타 등등. 그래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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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저는 아이보리 기모 조거고요. 레이어링을 하면 하면 할수록 진가가 발휘가 된다는 neutral tone look으로 입어보겠습니다. 아이보리 조거 위에 티셔츠, 티셔츠 위에 니트 집업, 니트 집업 위에는 무스탕. 밋밋하다면 퍼 모자를 씌워주면 되죠. 이런 썰매꾼 같은 모자 쓰고 퍼 부츠 신잖아? 그럼 안 밋밋해지는 neutral tone 완성! 그리고 bucket hat이랑 아우터랑 둘 다 채도가 낮죠? 서로 윈윈이야. 서로가 잘 어우러져서 서로 잘 먹힌다고요. 진한 베이지다? 아니면 아우터가 뭐 카멜이다? 이런 bucket hat이 또 안 어울린다니까요. 참고로 이런 좀 도둑한 아우터 위에다가는 이런 bucket hat 형으로 써주시면 좋고요. 좀 슬림한 아우터인데 챙모자 쓰고 싶다. 그럼 여기 폭이 조금 좁다 싶으면 fur cap형으로. 아시겠죠? 이거를 계속 쓰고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해보려고. 꼬마 선장님 같아요. 꼬마 선생님 같아요. 약간 회색빛이 도는 탁한 베이지 컬러 아우터고요. 밖에 퐁퐁퐁퐁 이렇게 파이핑 라인 따라서 퍼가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더 입체감 있죠? 안감 퍼 전체 들어갑니다. 뒤집어서 보여드립니다. 아주 아주 난리가 난다. 이거 진짜 따뜻해. 이거 난 reversible이었어도 너무 예뻤을 것 같아. 그쵸? 봉실봉실 복슬복슬한데 한가득 들어가 있어. 빽빽하게. 베이지 아우터에다가 아이보리 코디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그 사진들을 보다가 보다가 보다 보면은 공통점이 있는데 이너 컬러거든요. 이렇게 모카나 에토프 같은, <laughs> 너무 드러내. 모카나 에토프 같은 이너 컬러가 핵심이에요. 아이보리로 진짜 리얼 깔맞춤으로 가도 괜찮지만 이런 미묘한 중간 톤이 neutral tone look을 좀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이에 질세라 냉큼 그렇게 좀 찰랑찰랑한 질감의 에토프, 모카 에토프 사이에 그런 티셔츠로 입어봤습니다. 브릿지로다가 티셔츠랑 아우터 사이에 이런 니트 풀집업 입어봤는데 꽉 차고 알차고 실속 있게 잘 입은 것 같나요? 겨울 필수템 아이보리 기모 조거 잘 활용하실 수 있겠죠? 다음 기본템은 그레이 니트. 그레이 니트 말모죠. 말모템이 아닙니까? 말해뭐해 아이템. 여기저기 뽕을 뽑는 top2가 내 생각에는 그레이 니트 그리고 블랙 터틀넥인 것 같아요. 겨울에는. 그레이 니트 저는 체크 스커트랑 입었고요. 체크 스커트 컬러에서 그레이 한 번 더 짚어줬습니다. 나머지는 뭐 무난하게 가시죠. 그냥 블랙 무스탕에다가 블랙 부츠, 블랙 백. 어머, 눈치 너무 빠르시다. 눈치 너무 빠르셔. 맞아요. 아까 입었었던 그 미디 스커트 블랙의 체크 버전이에요. 여기서의 꿀팁 빠밤! 위에 보카시 니트잖아요. 이때 체크 스커트는 간격을 보셔야 돼요. 체크가 너무 잔체크가 아니게. 잔체크면은 얘도 자잘자잘한데 체크도 자잘자잘해 서로 충돌을 한단 말이에요. 무스탕 입어봐야지. 무스탕 잠시만요. 무스탕은 레더 파이핑이 곳곳에 들어간 걸로 한번 골라봤어요. 몸통 짝, 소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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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부츠에 있는 레더랑 이 파이핑 속 레더랑 느낌이 맞기도 하고 레더가 무스탕 붕 뜨는 걸 조금 더 잡아주는, 정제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죠. 무스탕이 한 100에 99% 확률로 거의 하이넥이란 말이야. 따란! 얘는 허리도 버클. 허리라인 조금이라도 잘록하게 보여주니까 A라인 스커트가 더 살아날 수가 있어요. 체크에 보카시 니트에 레더로 곳곳곳 눌러준 스웨이드 질감 무스탕까지. 흔한 tone on tone look이지만 조금 색달라 보이죠? 이번 기본템은 아이보리 라운드 니트입니다. 아이보리 케이블 니트고요. 제가 입은 거는 지금 여기 패치가 들어있기는 하지만 겨울 필수템. 약간 꾸러기 룩이야. 요거 뭐 데님 소재의 볼 캡이라든지 카고 팬츠에 달린 주머니 당연히 캐주얼한데 한 몫을 하고요. OUTER 제가 올리브 그린, 약간 그린 컬러 아우터를 가져왔는데 얘 버튼이 이렇게 더블 버튼 클로징으로 되어 있다. 아우터에 후드가 달려있거든요. 그 후드도 꾸럭스 룩에다가 한 몫을 단단히 합니다. 이런 숏 기장 아우터 무스탕 많이 보고 계신가요? 이런 숏 아우터 고르는 꿀팁은 기장 체크. 골반선 바로 위 정도에서 끊기는 기장이 가장 이상적인 숏 아우터다. 너무 짧으면 연령대도 확 스펙트럼이 줄어들고 캐주얼하게만 쓰일 수가 있고요. 또 요거보다 길어진다? 그러면 그냥 아예 하프 기장을 사는 게 낫지. 제가 입은 게 그린 컬러거든요. 거의 베이지에 가까운, 사이트에서 본 그린은 더 초록초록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그냥 탁 하고 초록기가 도는 베이지에 가깝다. 카고 팬츠 진짜 오랜만에 입어봐요. 요즘은 언니들 버전의 카고 팬츠도 참 많잖아요. 소재가 밀도도 높고 굉장히 탄탄하거든요. OUTER 퍼 볼륨감이랑 대비가 되니까 하체에서 딱 잡아주는 느낌? 이런 미묘한 것들까지 생각해가지고 코디를 하면 더 좋겠죠? 아, 밀도가 만약에 어렵습니까? 밀도 어렵다. 그럼 포켓 위치 정도 어떠세요? 카고 팬츠 고를 때 포켓 위치 체크만 해도 반은 성공할 수 있어요. 포켓 위치가 허벅지 중간 정도면 딱 좋습니다. 가장 베스트입니다. 시선 분산해주기에 딱이더라. 괜찮죠? 이건 어렵지 않겠죠? 마음에 드는 룩 그리고 마음에 드는 아이템 찾으셨어요? 댓글로 남겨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7분께 선물 드릴 거니까 챙겨가십시오. 기본템이 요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어그부츠도 있겠다. 어그부츠 코디하는 것도 다음에 쫘라락 해가지고 룩북처럼 만들어 볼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독감 조심하세요, 여러분. 우리 <laughs> 딸내미가 독감에 걸려가지고 제가 아주 간호하느라고 밤을 지새웠어요. 독감 조심, 날씨 조심. <laughs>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